이번 시간에는요 다이얼로그 프레그먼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 d 다이얼로그를요 프레그먼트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되는 프레그먼트인데요, 이 언로 다이얼로그를 언로 다이얼로그를 관리하는 프레그먼트를 만들어서 이 프레그먼트를 화면에 띄운다라고 생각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얼럿 다이얼로그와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그런데 얼럿 다이얼로그를 관리하는 클래스를 하나를 만들어 쓰는 거기 때문에 현업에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시다 보시면 얼럿 다이얼로그보다 다이얼로그 프로그먼트를 사용하는 것이 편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겠습니다. 얘는 다이얼로그 프 m 그먼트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는 include Kotlin 서포트 체크돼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어플리케이션의 이름은 어 다이얼로그 프래그먼트입니다. 주시고 자, 넥스트, 넥스트, 넥스트 핀션을 넣어주시고요. 자, 프래그먼트를 먼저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앱에서 마우스 클릭, 뉴에 프래그먼트의 프래그먼트 블랭크고요. 자 얘는 테스트 다이얼로그 프래그먼트 주시고요. 프래그먼트의 이름은 테스트 다이얼로그 프래그먼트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체크박스는 두 개는 체크를 해제하겠습니다. 자, 피니시 눌러주시고요. 자, 먼저 얘는 프래그먼트가 아니라 다이얼로그 프래그먼트로 변경하겠습니다. 서포트 v4로 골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s u p p o r t v 4 a p p 로 골라주시고요. 자, onCreateView는 지우겠습니다. 얘는 alertDialog를 이용을 해서 Dialog를 만드는 건데요. 얘는 오버라이딩 할 메소드가 onCreateDialog입니다. 이해 되시겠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얼럿 다이얼로그를 가지고 어 얼럿 다이얼로그를 어, 만들어서 반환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전에 얼럿 다이얼로그 배우셨던 거 그냥 그대로 이용해 주시면 되시는데요. 자, 먼저 자, 봐 빌더는요. 자, 얼럿 다이얼로그.빌더. 어, 여기 임포트를 임포트 import 좀 지울게요. 여기 alert dialog 요거 지워주세요. 요거 지워주세요. 지워주시고. 자, b 빌더는요. alert dialog, 어, 그냥 가셔도, 어, 그냥 가도 되겠네요. alert d i a l o g 빌더, activity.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다음에, 빌더 점, 간단하게만 하겠습니다. 빌더 점, 타이틀. set 틀은요 자, 타이틀입니다. 빌더점 set message 메시지입니다. 이시고요. 버튼도 세팅할게요. 빌더점 set positive button 리스너는 일단 널값 주겠습니다. 빌더점 set mutual button b u i l d e r s e t n e g a 이렇게 세팅하겠습니다. 그리고, alert a l e r t d i a l 럿은요 builder.create. 이 a l 을 반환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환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액티비턴핸드 a 메인.xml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냥 바로 띄울게요. 텍스트 탭 눌러 주시고 얘는 리니어 레이아웃. 그리고 오리엔테이션을 버티컬 하겠습니다. 요건 이제 프래그먼트이기 때문에 프래그먼트에서 이 다이얼로그를 띄우셔도 됩니다. 해 주시고 자, 버튼을 배치하겠습니다. 이 버튼의 텍스트는 다이얼로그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버튼의 텍스트는 다이얼로그라고 해주시고요. 자 메인 액티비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버튼.점 버튼.점 set OnClickListener 뷰 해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다이얼로그 어, 프래그먼트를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바 다이얼로그는요. 자 테스트 다이얼로그 프래그먼트 객체 생성해주시고요. 그냥 다이얼로그 점쇼 하시면 됩니다. 이때 프 m 그 n 트 매니저 넣어주셔야 되시고요. 그리고 뒤에는 그냥 태그라 그래서 그냥 문자 값 아무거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대표하는 이름 정도 생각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자 실행해주시고요. 현재 실행 중에 있고요. 누시고 눌러 주시면은 이렇게 다이얼 형태로 프래그먼트가 뜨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버튼에 리스너도 한번 설정해 주도록 할 텐데요. 자, 액티비티 한더 메인.xml에다가 점 텍스트 뷰 하나 배치하겠습니다. 텍스트 뷰는 컴패 라지로 설정하겠고요. 여기에다가 문자를 한번 뿌려 보도록 할게요. 자, 테스트 다이얼로그 프래그먼트.kt 점가주시고요 에다 리스너 만들겠습니다. 자, 이너 클래스 다이얼로그 리스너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얘는 우리 다이얼로그 언럿 어, 어, 다이얼로그 배웠을 때처럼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언클릭 리스너인데 요거 골라주시면 됩니다. 다이얼로그 인터페이스입니다. 다이얼로그 인터페이스에 있는 온클릭 리스너를 구현하도록 하시면 되시겠고요. 얘는 온클릭메소드를 오버라이딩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매개변수가 바로 버튼을 구분하는 값이었죠, 그렇죠? 먼저 바 메인 액티비티는요. 액티비티 에즈 메인 액티비티. 메인 액티비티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 뷰에다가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메인 액티비티로 형변환을 해서 어, 받아온 겁니다. 자 when p 1은요자 다이얼로그 인터페이스 점 버튼 포지티브라면. 자 메인 액티비티 점 텍스트 뷰 텍스트에다가 포지티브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고요. 다이얼로그 인터페이스 점 버튼 유출. 메인 액티비티 점 텍스트 뷰 텍스트는요. 자 유출. 다이얼로그 인터페이스 점 버튼, 네거티브. 메인, 액티비티, 점, 텍스트, 점, 텍스트는, 네거티브. 이렇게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 버튼별로 분개해가지고 처리하는 코드를 다 집어 넣어 놨고요 이거를 여기다 세팅하겠습니다. 자바, 리스너는요, 다이얼로그, 리스너. 여기다 널 대신에, 리스너. 여기도, 리스너. 그리고 여기도 리스너 넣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해 주시고요. 자 이제 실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눌러주면 뜨고요. 자, a 출 나오고, 네거티브, 포지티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우리 어, 여러분들이 이거 외에 그 지난 시간에 배웠던 다이얼로그들 다이얼로그 구성 방법을 여기다 그대로 적용해 주시면 여러 형태의 다이얼로그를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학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얼로그 프레그먼트는 언럿다이얼로그를 프레그먼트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되는 프레그먼트입니다. 다이얼로그 프레그먼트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